이 문제가 앞으로 일 년 후에도 계속될 것인가? 질문을 던져보라. 나는 거의 매일 혼자서 일명 시간 바꾸기라고 하는 게임을 한다. 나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가장 중요하다고 믿는 잘못된 생각을 깨뜨리기 위해서 이 게임을 만들어냈다. 지금부터 나와 함께 이 게임을 해보도록 하자. 우선 당신 눈앞에 닥친 상황이 지금이 아닌 일 년 후에 일어난다고 상상해보라. 그런 다음 이 문제가 내가 해결하려고 발버둥쳐야 할 만큼 정말로 중요한가? 하고 스스로에게 물어보라. 어쩌다 한 번쯤은 예라고 답하겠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아니오라고 답하게 될 것이다. 아내나 남편, 자녀, 직장 상사와의 의견 대립, 실수, 놓쳐버린 기회, 잃어버린 지갑, 일과 관련해 거절당한 경험, 발목 골절과 같은 일들은 우리의 마음을 상하게 한다. 그러나 지금으로부터 일 년 후가 되면 이런 일들은 기억에서 지워져 버리고 더 이상 마음 쓰지 않게 된다. 이런 일들은 별로 문제가 되지 않는 사소한 것들에 지나지 않는다. 내 경험에 의하면 이 단순한 게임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지는 않더라도 적어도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를 넓혀준다. 한때는 심각하게 여겨졌던 일들도 시간이 흐르고 나면 별것 아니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우스꽝스러울 정도로 심각했던 자신의 모습에 웃음을 터뜨리게 되는 경우를 나는 종종 경험하곤 한다. 이제 나는 화를 내거나 쓸데없는 부분에 마음을 쓰고 정력을 낭비하는 대신 그 시간을 아내와 아이들과 보내거나 창조적인 사고를 하는 데 쓸 수 있게 되었다. 리처드칼슨 저서 우리는 사소한 것에 목숨을 건다 중에서.